아, 여보 이제 저녁을 준비할까 봐요.
아, 그럴까요?
그래요. 네.
그럼 앉아서 얻어먹으면 되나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손님이니까. 네.
아, 이거 좋다. 아, 이거 좋다.
소파에서 일어나질 않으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이제 우리는 합시다.
그럽시다.
오늘 뭘 할 거냐면 바질 페스토를 해서 바질 스파게티를 할 건데 이거 제가 바질 아침에 텃밭에서 딴 거거든요.
먼저 씻어서. 오케이.
제가 살짝 씻어주시고.
알겠어요. 먼저 씻어서. 향이 엄청 좋네요.
예.
존댓말 하시네 또 서로. 아, 참.
우리 집하고는 달라요.
아니, 뭐 섭외된 사람들 아니에요? 저런 사람이 어딨어?
있어요, 있어요.
아니, 존댓말 쓰고 저렇게 한다고? 바질향이 참 좋네요 이런다고?
네, 말 어투가 저래요.
저게 지금 우리나라 얘기죠?
네, 그럼요.
네.
뭐 드라마가 아니고.
네.
말도 안 돼, 진짜.
잘 털어서 여기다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네. 짠짠짠짠.
이렇게 교육적일 수 있나? 오, EBS 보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주방에서 일을 하는 게 그냥 생활화 됐구나. 아, 이게 숨겨진 솜씨가 아니라 늘 하는 솜씨야. 예.
뭐를 제가 하면 될까요?
아, 은영아, 우리가 뭐 하는 동안 소리 생일이 멀지 않았으니까 케이크를 만드는 키트를 좀 준비했거든. 그러니까
케이크 키트?
여기 휘핑크림도 필요할 것 같고.
아, 휘핑크림 가져오셔서
그 주방에서 들리는 얘기가 내 일거리가 생기는 분위기인데.
아, 그치, 아빠가 이제.
아, 유튜브로 보려 그랬더니 아주 그냥.
그래도 눈치 보시는구나, 선생님도.
아, 귀는 열려있죠.
자, 일을 좀 해봅시다. 오케이.
오.
아이고, 케이크는 잘 사왔고.
아, 아버님, 어머님이 이렇게 세심한 준비를 하셨어.
한번.
아유, 어머니, 아버님은 이런 것도 준비를 하시고. 아빠 나 이런 거 어릴 때 한 번도 만들어준 적 없는데.
그때 내가 바빴지. 그리고.
안 바쁠 때도 안 해준 것 같은데.
야, 매일 생일이야. 아침에 눈 떠서 건강하면 생일이야. 병원 가면 아픈 거고. 안 그러면 제삿날이고.
진짜 할 말이 없다. 내가 너무
그렇잖아. 아침에 이 나이가 아버지 나이가 지금 60이 넘었는데 자다가 눈 안 뜨면 사망이고 제삿날이지 뭘.
미치겠다.
눈 떠서 일하면 생일이고.
언제나 극단적이다. 어? 생일은 1년에 하루 있어서 행복하게 축하를 받는 날이지 어떻게.
아버지보다 더 위건데요.
예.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네 끔 안 해주는데 손주라서 해준다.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손주는 진짜 레벨이 다르더라.
그럼.
내 거는 사다 줬기만 해도 영광이었지. 나 아빠가 내 생일에 케이크 들고 온 기억 사실 없어. 있어?
와.
별로 없는 것 같지.
은영 씨 생일 케이크 사온 적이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기억이 없어요. 이게 되게 소소한 추억인데 저랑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 추억이 있이 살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궁금함이 있어요. 이거 아버님 그냥 뜨거운 물 한번 담궈주세요.
뜨거운 물 저기 뜨거운 물.
이거 여기 담그면 될 것 같은데.
담그기만 해도 돼?
어?
에휴.
아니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크림 바르지도 않은 게 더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어우, 저거 패여요.
밑에 살짝 뜯어 먹었죠.
다 곰보돼 버렸네. 어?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버님 이따 우리 맥주 마셔요.
그래야지.
그래.
좀 이따.
앉아. <laughs> 아, 엄마는 안 마셔 내가. 자, 이거 누가 뜯어 먹었어?
웃지 마.
푹 들어갔는데?
왜 파 먹었어?
응, 먹고 싶어서.
먹고 싶어서.
할 말이 없다 내가 진짜.
카스테라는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아, 하지 마. 아, 진짜 왜 이래.
아, 크림으로 다 채워줄게. 걱정하지 마.
뭘로 찬다고?
이거 휘핑크림 싹 배우면 몰라.
아들 같아, 아들.
걱정하지 마.
이제 그만해. 빨리빨리 휘핑크림 만드세요. 잘할 수 있겠어? 틴다, 튄다. 뭔가 부풀어 오르는 것 같다.
오.
좀 끈적끈적해져.
금방 크림이 되네.
아빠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후. 오케이.
됐어.
됐어? 비주얼이 나와?
됐어. 비주얼이 나오네.
이야.
좋아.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 나 여기 파먹은 거를 다 떼워야 돼.
채워, 떼워.
떼워야 돼, 여기.
약간 시술하는 느낌이시네요.
네. <laughs> 재밌더라고요.
어.
이거 봐, 싹 파먹었잖아.
그러니까 왜 그랬어?
많이 드셨구나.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아빠 일단 펴. 그렇게 최대한
야, 진짜 난생 처음 해보시겠다.
처음이죠.
그죠?
이것도 다 전문가들이 필요하구나.
이제 수제지.
수제인데 수제는 약간 수제 맛이 좀 나야 돼.
수제 맛이 너무 많이, <laughs> 너무 많이.
모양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먹기 좋게.
좋게 좋게.
응.
그래, 이쯤 하자. 자꾸 더 손댄다고 이뻐지는 것 같지 않아.
그렇지.
그냥 꾸미자 이제. 그냥 꾸며서 가리자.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갈비 냄새 같은데. 아, 오, 너 잘한다.
오.
근데 나는 베이킹을 혼자 살 때 많이 했었어, 미국에서.
응.
아, 진짜?
곰을 하면 될 것 같아.
오, 뭐 파는 것 같은데?
아니, 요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귀,
눈 올려보세요.
눈, 코.
코는 그려야 돼, 이제 초코로. 이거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안 나오는데?
응.
다시 굳은 것 같아.
굳은 게 없는데?
아니야, 뜨거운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더 다시 뜨거운 데 갔다 와.
이 정도로 굳을 리가 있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만져봐, 굳어있잖아.
아유.
이게
아우, 코 망했다.
이거 뭘 줘? 야, 젓가락 하나 갖고 와봐.
더 뜨거운 물에 담았다. 기다려봐. 안 되겠다. 아, 아니야.
아니, 젓가락 갖고 오면 돼.
젓가락으로 안 돼, 아빠.
아니, 조금 가는 젓가락이 있으면 돼.
지금 녹여야 되는데.
고집이 엄청 강하신데요? 구멍을 뚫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네. 아, 포크 있으면 돼. 어, 맞아. 뭐 하나만 있으면 돼.
아니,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여기다 놓고 계속 넣었다 뺐다 해봐.
예.
아니, 이걸로 하면 돼요.
뚫어야 돼?
예, 뚫어야 돼. 초코가 안
나오지 왜 안 나와? 나오지 왜 안 나와? 안 나오네.
나온다.
성격 참 급하시다.
이 정도면 나올 것 같은데. 어째 안 나오지?
이거 담가놔봐. 뚜껑 닫아서. 조금만 담가놔봐.
오, 머리 좋다.
아, 말랑해진다. 뜨거. 일단 얘부터 해보자, 이걸로. 소리 이름을 어디다 쓰지?
됐어. 나왔어.
어, 됐다, 됐다.
그래, 나오잖아.
어.
봐봐. 자, 이제 코 그리세요.
역시 이게 경험 있는 사람대로 나오더라고. 예.
아이구야.
어머, 아, 아유.
아유.
<laughs> 아까 잘라서 그렇구나.
예.
그쵸?
아, 입구가 커져가지고.
아유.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려, 그냥. 이거 두고, 터진 데는 두고. 아, 이게 너무 많이 잘랐다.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 됐어.
저것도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하시면 돼요.
예, 손주는 내가 좀 매일 해주려고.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우리 아빠 평생에 제일 많은 마음을 기울여 만든 케이크니까. 그게 중요한 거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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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laughs> 귀여워.
잘했다, 아빠.
어우.
옆에를 좀 닦자, 아빠. 그러면. 그거보다 옆에.
어이구야.
아, 먹으면서 하지 말고. 아.
은영 씨 아들 같아.
<laughs> 진짜. 진짜 비위생적이다.
야, 첫 번째 손가락 요걸로 하고, 그다음 두 번째 요걸로 하고, 세 번째 이걸로 하고 지금.
진짜 많이 많이 머리는 썼는데.
침은 안 바른다. 그래도 내가 야 정말.
괜찮네. 손가락 바꿔 쓰기가 괜찮네.
<laughs> 괜찮잖아요.
됐어, 이제 그만해.
아, 깨끗하게 닦아 이제.
아, 더러워 진짜.
이 정도면 훌륭하잖아 그래도.
아, 네, 진짜 잘 만들었어. 위엔 되게 잘 썼어.
어휴, 잘 만들었다.
오.
오, 진짜 그럴듯하다.
난 여기다가 다른 재료를 할게요.
네.
야, 양식인가 봐.
요리를 잘하시더라고요.
아우, 맛있겠다.
자, 바질이 들어갑니다. 됐습니다.
바질 페스토 만드는 거야?
와우.
아, 향 너무 좋겠다.
내가 이거 한 다음에는 호박 치즈 피자 할 거거든요. 유리가 잘 먹잖아요. 유리 소리가.
소리도 잘 먹죠.
여기 저기 하는 거 보세요. 저거 봐요. 칼질하는 거 보세요.
잘하시네.
이 정도야.
와, 진짜 많이 하셨네요, 주방일.
자, 웃다가 여기다.
여기. 여기 넣어주시고.
자, 다 했어요.
와. 보통 남편이 저러면 걸리적거리는 게 나가 있으라고 그러죠.
그렇지. 보통은 그렇죠.
차라리 나가 있어.
근데 일을 잘하시니까 지금.
이야.
와, 아 저게 피자야?
전 비슷하게 붙여서 밑에 피자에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도운 거네요?
응.
밀가루 없이. 괜찮다 저거.
애기들이 좋아하겠다. 헉, 메인 요리가 몇 개야?
엄청나다.
아니, 제가 이제 양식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제 한식으로 좀 찌개도 하나.
아.
어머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오, 잡채, 갈비.
아니 저기 아, 왜요? 사돈이 무슨 며느리처럼 오 잡채. 며느라가 잡채 괜찮다.
많이 차렸다, 야, 이거. <laughs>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죠.
아니 느낌이 지금 그림이 며느리 보듯이 하잖아요. 오 잡채.
그러니까 사부인이 아닌걸요?
사부인 같지가 않아.
오, 잡채. 갈비. 야, 이거 맛있는 냄새가 풀풀 난다. 여기서 먹는 거야?
아니, 나가서 먹을 거예요?
나가? 어디를?
저기 앞에서 예쁘게 상 피고 같이 먹어요.
맛있는 냄새가 풀풀 난다.
갑시다.
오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